저는 로망체어를 정말 좋아합니다. 시간이 없는 날 헬스장에 가게 되었다면 로망체어만 잠깐 하고 나오기도 합니다. 로망체어는 백 익스텐션에 특화된 것 같지만 옆구리 운동을 할 때도 중력을 이용한 운동 효과가 탁월합니다. 그런데 가끔 헬스장에서 로망체어를 하시는 분들이 미트에 붙은 엉덩이 쪽 다리에 무게중심을 두지 않고 반대쪽 다리에 무게중심을 두고 하는 경우들이 보이면 설명해주곤 합니다. 그리고 로망체어에서 옆구리 운동을 하면서 무릎을 완전하게 펴게 되면 옆구리가 버텨내는 중력이 무릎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요즘 헬스장은 PT라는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회원들의 이런 위험한 운동 자세에 대해서도 살펴봐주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예전 헬스장 관장님들은 위험한 자세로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면 지도해주기도 했었는데 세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